우와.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
예수님을 믿는 애들이 많은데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믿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이 너무 많아서 아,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가를 점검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났다면 내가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닮아갈 것인가 이제 행함까지 좀 고민하고 애들에게 어, 그걸 찾아가는 수련회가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아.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정말 다시 만나고 말씀으로 채워지고 또 뜨겁게 기도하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교통하심이 여름 이야기를 통하여 주님과 새로운 만남을 가지고 또한 주님을 통하여 미래의 비전을 품음으로 말미암아 평생 잊지 못할
짐을 숙소에 지금 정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어떻게 보면 이제 고등학교 마지막 수련회네. 고등학교 보니까 어떻게? 네. 어떤 어떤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까?
네, 네 많이 받겠습니다.
너 늦었어. 자, 삼 번 주자. 다시.
바이올린은
자, 틀렸어요. 자, 이야. 오, 독일 성공. 자, 삼십 달란트 확보.
야, 이 전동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죄가 아니에요라고 말하는데 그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그게 다른 거야. 죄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자, 내 눈을 봐야 됩니다. 준비, 시작. 그래도 한 명은 해봐야 되잖아.
지금까지 외웠던 것 중 제일 쉬운 게 뭐야?
지금까지 외웠던 거 다 어려웠어요.
어, 다 어려웠어? 아.
제가 항상 부흥을 바래 왔는데 이번 이번 수련회 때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저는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믿음으로 주님을 선택하면 주님은 그 믿음을 보고 여러분들을 반드시 쓰실 거예요. 네, 더 크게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 주님을 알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그것을 주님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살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이 세상을 뒤흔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얼굴 가리지 말고 하나, 둘, 셋. 됐습니다.